이번에는 시크릿, 옛날 시크릿 가수 한선화 씨.
음. 네, 네. 음.
요즘엔 배우로 활동하고 있, 있는데 이분 어떻게 될까요?
이분은 가수 활동했을 때에는 솔직히 뜨지를 못했어요. 왜 뜨지를 못했냐면 거기에 같은 <clears throat> 가수들이 다른 아, 아 그래요?
전효성 너무 좋았어요. 지금도 괜찮아요, 저는. <laughs> 전효성 씨 팬입니다.
<laughs> 아 그래요? 그쪽에서 조금 묻힌 케이스가 됐었고 다른 사람으로 이슈가 돼서 그래서 아마 가수로 가수를 활동을 하다가 아마 배우로 조금 역할을 바꾸신 것 같은데 어, 처음에 처음에 배우로 역할을 하면서 그래도 이분은 어떻게 보면 안 뜬 케이스는 아니에요. 차츰차츰 계단 올라가듯이 한 발짝 한 발짝 올라가면서 여기까지 올라온 케이스가 맞고, 그리고 이분은 조금 얼굴에 복이 없었는데 성형, 성형을 하면서 조금 복을 내가 받는 케이스예요. 그러니까 얼굴을 조금 고치셔서 내가 <clears throat> 복이 많아진 케이스가 된 거고, 어떻게 보면 이분은 지금도 괜찮지만 이, 삼 년, 사, 오 년까지는 괜찮아요. 괜찮고, 어, 연애가 들어오네요.
아, 연애가요?
네, 연애가 들어와요. 요번에 드라마를 찍으시면서 또 한 번의 커플로, 어, 연애가 이슈가 될 것 같은데요.
음.
음, 남자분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지금 결혼의 운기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하셔도 된다라는 소리가 지금 들려요. 그리고 연기 쪽으로는 아마 요번 말고 다음에 더 활발한 쪽으로 연기를 해서 내 자신감 가져서, 어, 품어낼 수 있을 만큼의 다 품어내신다면 분명히 내년 수전에는 정말 내가, 어, 김고은 씨처럼 뚜렷한 이름 석자를 알려서 온 국민한테 이슈를 만들 일이 있어요. 내년, 올해 운보다 내년 운이 더 낫다. 그런 쪽이, 그리고 더 나라는 사람을 더 이슈 만들 수 있는 역할이 들어와요. 내년에는. 그래서 폭이 넓어졌어요. 이제는 완전히 폭이 넓어졌어요. 그러니까는 조금 더 용기를 가지시고 내년 사, 오 년 동안은 꾸준히 가신다면 자리는 잡으시겠네요.